안녕하세요, 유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학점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한국 대학교에서 학점은 사 점 오 혹은 사 점 삼이 만점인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미국 대학교에서는 사 점 영이 만점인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국 대학교에서 받은 학점을 변환기를 이용해 가지고 내가 사 점 영으로 변환했을 때는 학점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미국 대학교에서는 그냥 오피셜 트랜스크립트를 원하거나 혹은 공증을 받기 원하는 경우가 있어요. 오피셜 트랜스크립트를 원할 경우에는 성적 우편으로 보내면 되고요. 공증을 받기 원할 경우에는 학교에서 원하는 그 공증 회사가 다 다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피셜 트랜스크립트를 받 공증 회사로 오피셜 트랜스크립트를 보내면은 그 공증 회사가 확인하고 학과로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. 학과 그리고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지원하시고 싶은 그 학과가 어떤 것을 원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미국 대학원 그 입학심사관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학점은 전공 수업이고요. 그 다음에 삼 학년, 사 학년 때 수업입니다. 전공 수업을 보면은 이 학생이 정말 이 전공에 얼마나 열정을 가졌지 이런 가능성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전공 학점을 중요시하고요. 삼 학년, 사 학년 수업 학점을 중요시하는 이유는 삼 학년, 사 학년 때 전공 수업을 많이 들을 뿐만 아니라 이제 뭐 일, 이 학년 때는 다른 교양 과목도 많이 듣기 때문에 입학심사관들이 삼 학년, 사 학년 때 점수를 중요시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각 학교, 각 학과에서 원하는 최소 학점을 넘기면 된다고 생각해요. 굳이 학점이 매우 좋을 필요도 없고 그냥 평범해도 그 미니멈 점수만 넘으면은 어쨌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블로그를 확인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래프와 그 다음에 학교에서 원하는 그 평균 학점들이 있어요. 평균 학점들이랑 이제 합격된 대학원생들의 이제 학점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인데요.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 블로그에 가셔서 학점 그리고 원하는 학교에서 원하는 학점이 어느 정도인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